여러분, 풍수에서는 명당과 흉당을 분명하게 구분을 하고 있으며 이 단어는 어쩌면 풍수학에서는 가장 중요한 단어일 것입니다. 네, 절대 흉당에 사는 사람이 망하지 않을 수 없고 또 명당에 사는 사람이 흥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 바로 풍수학의 원칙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 모든 곳에는 이에 대한 해법이 반드시 있는 법, 우리 풍수에서는 그 해법에 관해서 자세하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집에 이것은 하십시오. 네, 그래야 여러분의 집은 명당으로 변하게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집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예전에 살던 사람이 어떠했는지를 살펴보면 가장 쉽습니다. 하지만 사실 현대에는 이것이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네, 과거의 경우에는 마을 사람들이 서로 소통이 많았고 또 서로 간에 속속들이 알고 있었기에 이것을 알기가 참 쉬웠지만 현대에는 옆집에 누가 살고 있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하여 모르고 들어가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많고 또 때로는 오래 살지 못하고 이사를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집은 분명 좋은 집이 있으며 또 나쁜 집이 있습니다. 네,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반드시 그에 대한 대처법을 알고 그 집의 풍수를 변화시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사람도 좋은 때가 있고 또 나쁜 때가 있듯이 집 역시 반드시 흥하는 시기가 있고 또 망하는 시기가 있다는 거예요. 자, 혹시 여러분의 가정에 이러한 일들이 생기고 계시다면 이제 알려드리는 대로 꼭 해보십시오. 네, 그래야 풍수의 기운이 살아나 여러분의 집은 명당으로 변하고 여러분은 그 기운을 얻어 제대로 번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일이 계속 꼬이고 또 돈 문제가 원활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혹시 돈 문제로 인해 최근 한두 해 동안 계속 고생을 하고 있으시다거나 또 갑자기 하시는 일에서 큰 재물적인 손실을 보셨다면 이는 여러분의 가정에 재물운을 관장하는 곳에 문제가 생겨서 그러한 것입니다. 물론 분명 화장실이나 주방에 문제가 있을 것이나 이런 경우 거의 대부분 가정에 걸려있는 그림들의 문제가 있거나 또 가정에 전시가 되어 있는 물건들이 풍수와 부딪혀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 주방과 화장실의 휴지통을 한번 보세요. 네, 너무 더럽거나 분명 놓여져 있지 말아야 할 곳에 놓여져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꼭 휴지통 새 것으로 바꾸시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곳에 휴지통을 놓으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또한 분명 벽에 걸려져 있지 말아야 할 것이 걸려져 있을 것이며 아마 분명 큰 못이 박혀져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네, 이 못은 무조건 빼시고요. 특별한 이유 없이 벽에 걸려 있는 것은 무조건 치우십시오. 분명 여러분은 한순간에 금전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급할 때 하는 풍수 처방은 지속적인 것은 될 수 없으니 이제부터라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재물운을 담당하는 영역들을 서서히 바꾸어 나가시도록 하세요.
두 번째로 사람으로 인한 불행을 겪고 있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사람으로 인한 불행은 반드시 현관으로부터 생기게 됩니다. 아마 현관이 아주 어지럽거나 또 현관에 두면 안 되는 물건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특히 돈과 관계되는 물건들이 현관 안에 있거나 또 현관에 신발이 정리가 안 된 채로 많이 나와 있거나 또 현관의 조명이 항상 켜져 있는 상태이거나 또 늘 꺼져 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조명은 교체를 하시고요. 또 신발은 정리를 잘 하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절대 현관 안에는 돈을 나타내는 그림들이나 물건들 두지 마십시오. 물론 미신적인 것을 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혹시 집안에 있으면 가슴이 답답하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으시는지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일 이러한 현상이 있다면 거실에 지금 환기가 안 되고 있으면 이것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특별한 이유 없이 가족들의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특별한 이유 없이 가족들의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경우를 풍수에서는 무조건 잠자는 조건의 문제라고 말하고 있으며 또 행동하고 머무는 곳이 흉한 곳이기에 그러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자고 나도 몸이 개운치 않고 항상 무거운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또 깊은 잠을 자지 못하는지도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자는 동안 자주 깨는 분들, 이런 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집안에 거미줄이 있거나 벌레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세요. 네, 만일 그러하시다면 지금 여러분의 집의 기운이 쇠하해서 그러한 것입니다. 하여 전자의 경우라면 반드시 침실의 조건을 변화시키셔야 합니다. 네, 침대의 방향을 바꾸시든 침실의 조명을 바꾸시든 하셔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후자의 경우라면 무조건 집안에 생명체를 두시든 또 기르시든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꽃이나 화초를 기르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며 또 예쁜 강아지를 한 마리 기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이는 집안의 생기가 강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한 것이며 또한 이러한 현상은 지금 여러분의 집에 생기가 약해져 있기에 생기는 현상인 거예요. 네 번째로 가족들 간에 불화가 생겨나고 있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가족 간의 대화가 거의 없지는 않으시나요? 그럼 특별한 문제는 없는데 가족 간에 갈등이 많거나 또 불화가 생기지는 않으시나요? 네, 분명 그러시다면 지금 거실에 문제가 있으며 또 거실 통로에 문제가 생겨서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거실에 가족 사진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벽에 혼란스러운 그림이 있는지 또 중심이 맞지 않는 그림이나 글씨들이 걸려 있는지도 한번 꼭 보십시오. 또 거실의 소파가 오래되어 버릴 때가 지났다거나 또 거실에 앉아 오래 쉬기가 어려울 만큼 소파 주변이 어지럽거나 혼란스럽지 않은지도 한번 보십시오. 네, 분명 이것 중 하나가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문제는 누구도 이 거실에 편안하게 오래도록 머물 수 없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물론 가족들이 전부 모여 앉아 있는 시간 거의 없겠죠. 여러분, 항상 거실에는 편안함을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네, 그래야 서로 간의 대화가 시작되고 또 갈등이나 대립이 생겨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부부간에 갈등이 있거나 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경우입니다. 네, 여러분은 분명 같은 침구를 사용하지 않으실 것이며 또 서로 마주보고 있는 일이 거의 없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부부가 동일한 공간에서 같이 있는 시간이 너무나도 적어서 생기는 일인 거예요. 하여 서로 대화로 풀어나갈 수 있는 일도, 그리고 힘을 합쳐 같이 이겨나가야 할 일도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이죠. 네, 분명 침실에 문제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침실에 부부의 즐거운 모습이 담긴 사진이 없을 것이고 또 부부간에 같이 한 그 무엇도 없을 것입니다. 네, 추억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침실은 부부간의 사랑이 가득한 공간이어야 합니다. 네, 오늘 당장 부부간에 같이 웃으면서 찍은 사진 그것을 하나 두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또 서로 웃을 수 있는 작은 작품을 하나 둔다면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서로 불편하여 따로 주무시더라도 침구는 항상 같은 형태, 같은 모양의 것을 사용하시도록 하십시오. 여섯 번째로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이는 창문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너무 적거나 아니면 창문이 너무 더러워서 깨끗한 바람이 불어 들어오지 못하기에 생기는 일인 것입니다. 네, 아마 창문을 항상 닫아두셨거나 아니면 절대 창문의 유리나 그 틀이 깨끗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물론 자녀들의 방에 창문과 창문 틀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풍수에서는 들어오는 바람을 잘 만드는 것을 부를 이어가는 풍수라고 하며 이는 자녀들을 만들어가는 풍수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네, 항상 창문과 창문틀 정갈하게 하세요. 여러분, 이는 여러분의 자녀들의 미래가 걸린 아주 중요한 풍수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가정에 문제가 있을 때 반드시 살펴보아야 할 풍수의 혈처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